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과제 작성 절차와 과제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대학에서 레포트라고도 불리는 과제는 학생이 특정 주제에 대해 조사하고 연구한 결과를 정리해 교수에게 제출하는 보고서 형식의 문서를 뜻하는데요. 과제는 자신의 의견을 첨부하여 서술한 내용을 평가받는 항목이므로 아주 중요한 평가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과제의 구성 요소에 대해 간단히 알아볼까요? 과제는 일반적으로 표지와 주제에 따른 글의 흐름을 소개하는 목차, 연구 주제 및 연구 목적을 서술하는 서론, 연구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서술하는 본론과 연구 결과 및 본인의 의견을 제시하는 결론, 마지막으로 참고 문헌 및 부록으로 구성하여 작성합니다. 다음으로 과제 작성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주어진 과제 주제를 확인합니다. 둘째, 과제 주제와 연관된 자료들을 조사하여 수집합니다. 셋째, 수집한 자료를 분석 및 분류하여 과제 작성을 위한 준비를 시작합니다. 넷째, 과제의 구성 요소에 부합되도록 개요를 작성합니다. 다섯째, 본격적으로 과제를 작성합니다. 사전에 연구 및 조사한 자료를 토대로 주제에 어긋나지 않게 자세히 서술합니다. 마지막으로 퇴고 및 검토의 과정을 거쳐 과제를 마무리합니다. 본격적인 과제 작성을 시작하게 될 텐데요. 과제 작성 시 가장 중요한 서론, 본론, 결론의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가장 먼저 서론 작성 팁을 안내해 드릴게요. 서론은 연구의 목적과 목표, 과제의 주요 소재 또는 주제에 대한 이론적, 사회적 배경, 그리고 제시한 배경에 따른 연구 문제를 설정하는 부분이 포함되도록 작성해 주세요. 다음으로 본론은 과제 전체 분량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서 과제 주제에 대한 분석 내용을 서술해 주시면 됩니다. 연구한 내용을 토대로 자신의 주장과 동등하거나 상이한 입장을 제시하여 과제의 질을 더욱 풍부하게 작성합니다. 또한 연구와 관련된 참고 문헌이 있다면 출처 표기를 명확하게 작성해 주세요. 참고 문헌 표기 방법은 뒷부분에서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결론은 자신이 밝히고자 한 연구 결과를 작성하고 자신의 입장을 최종적으로 서술하는 부분입니다. 아울러 본론의 내용을 토대로 적절한 전망까지 제시한다면 더욱 훌륭한 과제가 될 수 있답니다.
과제 작성을 마친 후에는 참고 문헌과 주석을 반드시 표기해야 하는데요. 주석과 참고 문헌은 증거 자료의 타당성을 입증하고 과제 작성자가 도움받은 사실을 명시하는 중요한 부분인 만큼 자료의 형태에 따라 올바르게 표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료별 주석 작성 방법은 화면에 보여지는 예시를 통해 참고하여 작성해주세요. 참고 문헌의 작성 방법 또한 다음 예시와 같이 작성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참고 문헌 검색 사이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참고 문헌은 화면에 보여지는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무료로 검색이 가능한 점 참고해주세요. 이상으로 한사평의 과제 작성 절차 및 과제 작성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